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 엑세스바이오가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95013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26일 오후 3시 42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 아마 다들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2분기 실적. 근데 얘가 미국 회사라서 2분기 실적이 잠정 실적이라 이런 게 어떻게 나올지 예상치가 못 해가지고 조금 이제 걱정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단순히 주주님들 안심시키기 위해서 사실 이거 올라간다고 해서 저한테 이득 갈 게 뭐가 있을까? 이득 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제가 엑세스바이오를 많이 애착을 많이 가지고 그런 이유가 결국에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애착을 좀 많이 갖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번 주죠. 애가 2분기 실적이 만약에 1분기보다 좋지 못하게 나오더라도 이미 2020년에 매출액을 이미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뭔가 안 좋은 그런 뭔가 부분, 불확실성인 부분 때문에 주가 하락하진 않아요. 크게. 그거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 코로나가 지금 봤을 때 여러분 그냥 단순하게 저희가 생각을 해보자고. 코로나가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연도, 그러니까 내년 말까지 좀 줄어들면 그나마 다행인 거라고 생각해요. 계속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매출은 주기적으로 계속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잘 봐요. 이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매출액이 어떻게 됐죠? 매출액이 작년 1분기 때 <clears throat> 800만 달러였죠. 근데 2억 달러, 2억 200만 달러를 했어요. 그럼 일단은 매출 부분에서 몇 배가 뛴 걸까요? 여러분? 매출 부분에 있어서 거의 3배, 3배는 3배 가까이 쪘죠. 3배. 100만, 1000만, 3배가 아니죠. 굉장히 많이 뛰었죠. 거의 뭐 매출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몇십 배가 뛰었죠. 일단 매출액, 영업이익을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 적자였는데 굉장히 크게 흑자 전환했고, 당기순이익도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의 1억 달러, 1억 달러면은 거의 뭐 1억, 10억, 100억, 한 1200억 정도 좀 수익을 좀 봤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교할 수가 없어요. 2020년 매출액의 2배 이상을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도 거의 3배 가까이. 지금 코로나 이게 매출액의 이 엑세스바이오 매출액 96%면 그냥 거의 그냥 이거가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보면 돼요. 근데 수출 물량이 좀 적긴 한데 국내 매출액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이유죠. 왜냐하면은 또 엑세스바이오 정부 지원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매출액이 계속 오른 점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래 말라리아, 코로나, 뭐 올인원 디바이스 기술 사용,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앞으로 상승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목분석 보시면은 자본유보율이 10,000%가 넘습니다. 부채비율 55%인데, 그리고 PER 수치가 2.68배예요. 동일업종 PER 수치 13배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고, PBR도 2.24배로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ROE 자기자본 비율이 지금 3년 연속 평균 몇 퍼센트가 넘죠? 지금 3년 연속 평균에서 70%가 넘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기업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엑세스바이오는 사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25,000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계속 보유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고, 얘는 일단 목표가는 3만원, 35,000원으로 잡았는데 일단 35,000원 잡을게요. 그리고 3만원 아래였을 때 기존에 35,000원이나 3만원 이상 물려 계신 분들 지속적으로 좀 평단가 낮춰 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지금 종목별 매매 동향 보시면 현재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빠져나갔고, 이 부분부터 보시면은 외인이 지속적으로 계속 매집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개인 물량도 기관계가 좀 안 들어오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 요게 이제 그 진단키트, 그 백신, CMO 이렇게 해갖고 제가 주기적으로 사이클이라고 했죠. 아직 사이클이 진단키트 쪽에는 안 왔어요. 근데 매출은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갈 건데, 지금 CMO, 지금 mRNA 관련한 CMO 관련주들이 지금 좀 많이 올랐죠. 그럼 이 다음에 뭐죠? 다시 진단키트. 이렇게 사이클이 돌아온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있는데 잘 파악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항상 보여드리는데, 이게 진단키트 다음에 치료제죠. 치료제, 그리고 백신. 이 다음에 cold chain CMO, 이 다음에 다시 진단키트예요. 그래서 대충 제가 1년 동안 봤을 때 요 정도 사이클로 크게 돌아갑니다. 뭐 이 안에 세세적인 게 뭐 있겠죠. 진단키트, 치료제, 뭐 CMO 안에도 뭐 세세적인 어떤 뭐 이런 물질이나 효소나 이런 부분들 관련주들이 있겠지만 평균적 크게 이렇게 돌아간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 34,000원 잡고요. 21,000원 아래로 떨어지면 비중 축소가 들어가는 게 맞지 싶네요. 어쨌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좀 방송을 드릴 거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에서 7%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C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